모장이 드디어 다음 업데이트 내용들을 발표했는데 이거 완전히 미쳤습니다. 먼저 바닷속에 노틸러스가 생겼는데 이 앵무조개는 길들인 다음 바닷속에서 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물속에서 타고 다닐 수 있었던 게 구하기 힘든 스켈레톤 말밖에 없었는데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 앵무조개는 말처럼 안장을 씌워서 타고 다닐 수도 있고 또 갑옷까지 입힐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낙타처럼 스페이스를 꾹 누르면 물속에서 대시까지 하는 이동수단인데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장점이 얘를 타고 있으면 산소도 닳지 않고 물속에서 채굴 속도가 느려지지 않습니다. 얘네들은 보고로 교배할 수 있으며 돌고래처럼 물 위를 점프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좀 어이가 없는 게 좀비 앵무조개도 있습니다. 좀비 앵무조개는 위에 drowned가 타고 스폰하며 만약 삼지창을 들고 있는 drowned가 앵무조개를 타고 있다면 초반 야생 난이도가 조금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마크에 창이 나옵니다. 창은 생겨먹은 대로 만들 수 있으며 두 가지의 공격 모드가 있는데 그냥 휘두르기는 꽤나 긴 공격 속도를 가지고 있고 이게 진짜인데 두 번째는 차지 어택입니다. 처음에는 꼿꼿이 서 있다가 갈수록 처지는 모습이며 완전히 처지게 되면 더 이상 넉백을 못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기 등급이 높을수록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속도가 빨라진다고 하는데 여기서 다가 아니라 이게 속도에 따라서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디서 많이 본 애들인데. 마지막은 드디어 좀비말이 12년 만에 자연 스폰한다고 합니다. 12년 동안 마크에 있었지만 아마 대부분 이게 있었는지도 몰랐을 텐데 드디어 이번 업데이트와 함께 야생에서 자연 스폰 된다고 합니다. 좀비말 위에 좀비가 타고 있을 모양새이며 이제 좀비가 창도 무기로 쓴다고 하니 아 이번 1.21.10 업데이트 좀 재밌어진 것 같긴 한데 아 업데이트 자주 나온 거 좋긴 한데 그래서 대규모 업데이트